상돈이 찌개 두 개 나옵니다. 얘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썸녀입니다.
<laughs> 장마 기간이라 그런가 비가 엄청 옵니다. 진짜 다들 다른 데는 다 괜찮으시죠? 피해 뭐 비 피해 없으시게 항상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은 비도 오고 해서 왠지 비 오는 날은 칼칼하거나 얼큰하거나 국물 있는 게 생각이 나지요. 그래서 오늘도 경북 구미에 와 있습니다. 이 집을 제가 아마 아주 옛날에 한번 왔던 기억이 있는 곳이고요. 이쪽 지역에 보면 돼지 짜글이가 조금 많이 좀 파는 곳이 많아요. 그 중에서도 이 집 또한 정말 맛이 기가 막힌 집입니다. 오늘 가볼 곳의 맛집의 주소는
경북 구미시 구미대로 삼백구십구 신평상가. 짠! 상돈이 비빔돼지 본점입니다.
여기가 아마 천구백구십 년부터 시작을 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여기 다 재료는 무조건 백 퍼센트 국내산입니다. 이 주위에서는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집이기도 하고요. 하고 빨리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주차는 바로 앞에다가 하시면 되고요. 요 건물 뒤편으로 가시면 공유시장이 또 있으니까 주차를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도 들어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형님, 누님, 동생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넓은 아량으로 알림 설정까지도 좀 부탁드릴게요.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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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상돈이 비빔돼지의 영업시간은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왜 이렇게 일찍 시작해요. 그리고 밤 아홉 시. 매월 다섯째 일요일은 휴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셀프 코너도 있으니까요. 직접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가루랑 상추랑 요거 필수입니다. 요거 진짜 한번 맛보면 그냥 끝장납니다. 그냥 바로 중독돼 예쁘지. 요거는. 계란은 아쉽게도 여름 무더위로 인해 식중독 발생이 위험이 있어가지고 당분간은 쉬신다고 하네요. 구월 달에 오시면은 계란은 다시 맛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밥은 무료입니다. 이게 이제 추가 메뉴가 뭐냐면은 사리예요, 사리. 그러니까 이제 안에, 찌개 안에 넣는 건데 스팸, 마늘햄, 두부 이런 종류별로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끔 드시면 됩니다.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밥은 무한리필 밥솥에서 막 퍼드시면 됩니다. 오, 요거 네이버에서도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그 멀리 계신 분들은 주문해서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진짜 술안주로도 좋고 밥 반찬으로도 아주 끝장납니다, 진짜. 네이버 검색창에 상돈이 비빔돼지라고 치시면 검색이 가능합니다. 상돈이 돼지찌개 두 개 나왔습니다. 저희는 두 개 주문했고요. 지금 보면 다대기랑 고기랑 파랑 밑에 배추 깔끔하네요. 네, 쌈 싸먹을 수 있게 김도 주시고 상추랑 깻잎 그리고 마늘 이렇게 나옵니다. 와, 맛있겠다. 그냥 봐도 그냥 비주얼이 굉장하네. 와, 못 참겠다. 국물만 먹어봐야지. 오, 장난 아닌데 맛이. 와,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계란은 이제
아, 계란은 지금 여름에 식중독 발생 위험성이 있어갖고 조금 찌다 이제 구월 달부터 해요.
아, 아, 구월 달부터.
예, 하늘에 얘가 골아갖고 날이 뜨거우니까
음, 네.
음,
애들이 안 좋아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아, 라면도 이렇게 먼저 한번 삶아서, 어, 어, 다
다 익혀가지고 가, 갖고 오신.
예, 예, 예.
익혀서 가져오셨네요.
다 익혀갖고 꼬들이를 삶아갖고 꼬들이 좋아하시는 분은 바로 건져
음,
네.
드시고 꼬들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이따가 드시고
예, 예.
음,
그렇게 해요.
아,
꼬들면 좋아하니까.
어우, 제대로다. 필수템이지, 필수템.
짠. 고기. 음.
살짝 매콤하면서 되게 맛있네요.
맛있다. 음, 음. 매콤하고 살짝.
고기, 어, 고기.
오, 고기, 고기. 마늘, 쌈장까지. 음, 어, 장, 소스 장난 아니네. 양념장 좀 진하다. 지금 매콤한 게. 음. 아, 이거 양념 맛이 장난, 장난 아니네, 진짜. 고추 장물, 요게?
작물.
어, 요 집에, 요게 굉장히 잘 나간 인기 있는 거. 완전 밥도둑.
아, 포장을 하시네.
음. 그거를 밥에
이거는 흰 쌀밥에 먹어야지 맛있다고 하시네. 김하고.
밥에 듬뿍 넣고, 그럼 이게 땡초김밥 맛 난다고.
음. 땡초김밥 맛이 난대.
어,
별미겠다, 여름에. 음.
어, 딱 좋겠네, 진짜.
짠. 음, 음.
그냥 딱 봐도 맛있게 생겼다, 근데. 그냥 밥에 쓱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음, 더 갖고 와야겠다. 아, 진짜 너무 맛있다, 근데.
아, 근데 돼지고기에서 잡내가 한 개도 안 난다.
땡초. 어, 아, 땡초 진짜.
아, 근데 그건 별미, 완전 별미고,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
음.
음, 한 통에 오천 원.
아, 포장 가능.
포장 가능.
음.
음, 음.
와, 이거 완전 진짜 중독이 중독.
어, 진짜. 양념 진짜 맛있다. 음, 짜글이?
음, 짭조름하게 지기네.
와, 이게 없어서 안 되네. 음, 음.
와, 저 땡초 진짜 맛있네. 음, 매콤하게. 밥도둑이 진짜 밥도둑이야.
음. 자, 자, 비벼보자. 아, 또 편하게 죽이네.
반만 가져갈게.
음.
어, 근데 양념 진짜 맛있다. 되게 막 짜지도 않고.
어, 양도 많다. 양도 많고, 맛있게도 맛있고.
이거 이 인분인데 양도 진짜 많네. 여기에
김가루 넣고.
음, 비비고 마지막에.
응?
비비고 마지막에 김가루 넣을게요.
계란이 없어서 좀 아쉽네.
아, 그러니까. 맞아. 계란.
계란까지 있으면 딱인데, 진짜, 완전.
완벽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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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번 더 먹을까?
짠.
짠. 음, 음. 맛있다.
와, 한번 봐라. 진짜 미친 맛이다, 미친 맛. 장난 아니네.
근데 이거 고추 장물이 진짜 짱이다, 진짜.
응. 어, 이거 직접 만드시는 거잖아.
음.
이건 필수템이다. 꼭 사가야 된다, 꼭. 집에 갈 때.
음.
집 갈 때 꼭 사가야겠다. 야, 순삭이네. 이게 상추랑 싸먹는 것도 맛있는데, 보니까 김, 김 자체가 더 맛있다, 보니까.
아, 진짜.
김 자체가, 자체도 맛있고, 김에다가 비벼서 밥 비빈 거랑 올리고, 그리고 고추, 저거 다대기 고추장, 저거 딱 올려가 넣, 올려서 딱 먹으니까 더 이상 할 말이 없네, 진짜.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은 계란 후라이가 없어서 조금 아쉽지만, 좀 날씨가 선선해지는 구월 달에는 다시 계란 후라이를 하신다니까 그때 와서 한번 더 먹어보도록 하자. 아이, 어쨌거나 어쨌거나 오늘도 구미 신평동에 있는 상근이 비빔돼지, 역사가 오래된 만큼 맛도 진짜 찐이네, 찐. 오늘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뿅. 어, 술을 얼마 좋아하노. 저 술을 좀 그만 드셔야 되는데.